주님만이 아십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만이 아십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상상 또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으십니까? 정말 힘들었을 때, 사면이 막혀 있을 때 말이에요. 예수님이 직접 나와 함께 계신다면 이렇게 만지면 만져지고 말을 걸면 직접 예수님의 육성을 듣고 그렇게 정말 나와 대면하는 그 예수님이 계시다면 내가 이 고난을 극복할 수 있을 텐데. 또 막 여러 사람들에게 모함을 당해요. 억울함을 당해요. 그럼 우리가 이런 고백 많이 하죠. 울면서 하나님께, 하나님 주님은 아시죠? 다 저를 욕합니다. 주님만 아시죠? 또 위로받고 회복할 때가 많이 있잖아요. 그럴 때도 마찬가지로 주님이 정말 제 옆에 계시다면, 한 번만 내 옆에 정말 직접 계신다면, 그 주님 얼굴만 한 번만 볼 수 있더라면 내가 금방 딛고 일어날 텐데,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시지 않으셨습니까? 저는 많이 해봤습니다. 네. 만약 예수님이 지금 여러분과 함께 먹고 자고 여러분과 함께 동행하신다면 정말 지금보다 훨씬 더 나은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을까요? 지금보다 훨씬 더 나은 예배를 드릴 수 있을까요? 기도할까요? 또 지금보다 덜 죄를 짓고 살까요? 지금 대답은 아무도 하지 않았지만 속으로 대다수가 아마 그렇다라고, yes 라고 아마 생각할 거예요. 답할 거예요. 내가 잘못하면 직접적으로 지적하잖아요. 그렇죠? 예배를 소홀히 하면 직접적으로 말씀해 주세요. 지금보다 훨씬 더 나은 신앙생활을 할 거라고 누구나 다 저부터 생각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오늘 말씀의 주인공 베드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 예수님과 동시대에 살았던 사람입니다. 동시대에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베드로가 먼저 찾아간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찾아왔어요. 베드로 어부입니다. 적어도 고기를 잡는 실력에 있어서는 예수님을 능가해요. 그러나 예수님은 이 전문가의 상식을 깨버리는 말씀을 하시죠. 깊은 데에서 그물을 내리라. 베드로 순종합니다. 그리고 백오십삼 마리라는 놀라운 기적, 이 고기를 잡는 체험을 하게 되죠. 이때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깨닫게 됩니다. 또 어떤 사건이 있었습니까? 폭풍우가 몰아치는 새벽 어느 날 물 위를 걸어오는 예수님을 보게 돼요. 베드로는요, 바다로 뛰어듭니다. 그리고 잠시 잠깐의 물 위를 걷는 기적을 체험해요. 누가? 베드로가. 예수님의 설교를 들은 오천 명의 많은 무리가 배가 고프대요. 꼬르륵 꼬르륵 배가 고프대요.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시는 놀라운 기적, 미라클. 역시 이 현장에 누가 있었다고요? 베드로가 있었어요. 두 눈으로 직접 봤습니다. 체험했어요.
귀신 들렸습니다. 질병으로 고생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찾아와요. 고쳐달라고 울부짖습니다. 징징댑니다. 예수님은 귀신을 내쫓습니다. 그리고 질병을 고쳐주세요. 아주 완벽하게요. 역시 이 현장에 베드로 있었어요. 직접 두 눈으로 봤다는 거예요. 또 한 사건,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죽었어요. 설마 죽은 사람까지 예수님이 살릴 수 있으실까? 예수님은 달리다굼, 소녀야 일어나라. 이 말씀 한마디로 소녀를 살리셨어요. 역시 이 놀라운 기적 현장에 누가? 베드로가 있었어요. 자, 성도 여러분, 여기서 한번 우리가 깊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이 정도 봤으면요. 그렇죠? 이 정도 봤으면, 이 정도 체험했으면 예수님에 대한 믿음, 확신이 있겠죠. 그렇죠? 확신이 있겠죠. 어떠한 어려움이 와도 절대 넘어지지 않겠죠. 예수님께 가르침을 직접 받았어요. 놀라운 기적을 이 봤음에도 만약에 예수님을 떠나버린다면요, 그건 인간 말종이에요. 믿음이 없는 자예요. 그렇죠? 네, 맞아요. 그래서 베드로가요, 이렇게 얘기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끌려가실 때, 잡혀가실 때 다른 사람들은 다 주님을 버릴지라도 저만은 꼭 주님을 지키겠습니다. 떠나지 않겠습니다. 제가 그토록 주님의 말씀을 많이 들어오지 않았습니까? 제가 그토록 주님의 가르침을 면전 앞에서 침 튀어가는 것을 내가 다 맞아가면서 제가 듣지 않았습니까? 주님의 놀라운 능력, 기적을 제가 직접 보지 않았습니까? 주님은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제 믿음 확고합니다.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러니 다른 사람들은 다 주님을 떠날지라도 나는 결코 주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고백한 거예요. 자, 여기서 여러분은요, 벌써 그 다음 이야기가 어떻게 전개되는지가 다 알아요. 그래서 베드로를 그냥 배신자라는 아이콘을 떠올리게 됩니다. 어떻게 저럴 수 있어? 나 같으면 절대 저러지 않을 텐데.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이미 다 계시가 된 역사를 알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한 가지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절대 떠나지 않을 자신 있습니까? 절대 떠나지 않을 자신 있습니까? 여러분에게 심각한 고난이 찾아왔습니다. 열심히 선교를 다녔어요. 그런데 그 선교비로 나간 돈에 채워지지 않아서 빚만 쌓여가요. 또 질병의 문제로 병원 신세만 지게 되었어요. 예배에 목숨 걸었습니다. 그런데 모든 일들이 꼬여만 가요. 지금 극단적인 예를 드는 거예요. 내 주변 사람들이 다 떠나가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의 신앙과 예수님을 조롱해요. 그러면서 그들이 당장 눈에 보이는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그 해결책은 하나님이 원치 않는 거예요. 그 해결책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거예요. 당장 눈에 보이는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정말 손만 뻗으면 잡히는 거예요. 그것은 여러분들의 고난을 당장 해결해 줄 수 있는 힘이 있어요. 그래도 끝까지 예수님만을 붙들 수 있냐는 거예요. 그래도 끝까지. 역시 당당하게 고백은 못했지만 속으로는 다 이렇게 고백했을 거예요. 아, 그런 상황에 다른 사람들 다 주를 떠나도 저는 절대 떠나지 않습니다. 나는 예외예요. 나만은 예외입니다. 여러분, 장담할 수 있습니까? 장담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의 인생은요, 베드로처럼 다 계시되지 않았어요. 현재 진행형입니다. 일 분 뒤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도 않습니다. 여러분이 속으로 생각했던 그 고백, 아, 저는 예외예요. 그런 일은 흔치 않을 뿐더러 또 그런 일은 벌어나지 않을 뿐더러 베드로는 그렇게 배신하게끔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니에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속으로 생각했던 그 고백은요, 지금 결단하고 있는 거는요, 이천 년 전 베드로의 고백과 똑같은 거예요. 베드로 역시 장담했다는 거예요. 확고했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 뒤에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한 번도 아니라 두 번도 아니라 세 번씩이나 자기 살겠다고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이라고 부인하지 않았습니까? 아니, 저주까지 합니다, 예수님을. 많은 설교를 들어보면요, 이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대다수는 이렇게 생각해요. 그건 베드로의 문제고 나는 나 나름대로의 믿음을 지켜나가고 있어. 그리고 그런 일은 흔하지 않아. 혹시나 나에게도 저런 비슷한 고난이 찾아온다면 나는 이미 이런 스토리를 알고 있으니까 이겨낼 수 있어. 성도 여러분, 대개 우리는요, 이렇게 넘겨짚는다는 거예요. 그러나 보십시오. 여러분, 예수님 직접 봤습니까? 묻겠습니다. 예수님 직접 봤습니까? 예수님과 함께 식사해 보셨습니까? 예수님과 눈을 마주치며 예수님의 가르침을 직접 받아보신 적 있으십니까? 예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기적을 직접 두 눈으로 보신 적 있으십니까? 하루하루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고 머리카락을 만지고 손을 만지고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직접 사신 분, 그 누구도 없다는 거예요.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는 그저 계시된 말씀을 믿고 듣고 믿은 존재들이에요. 열심히 전도하는 누군가의 복음의 메시지를 듣고 하나님을 믿은 존재들이라는 거예요. 그 누구도 예수님과 직접 동행한 사람은 없다는 거예요. 본 적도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직접적으로 가르침을 우리는 받지 못했다는 겁니다. 전지전능하신 그 미라클, 기적을 우리는 두 눈으로 직접 본 사람들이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이것이 베드로와 우리의 차이점입니다.
베드로의 스토리를 이미 알고 있으니까 우리는 막 베드로보다는 나은 믿음을 가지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천만에요. 이 우리의 호언장담하는 이 믿음도요, 일 분 뒤에 무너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명심하십시오. 베드로는요, 우리와는 차원이 다른, 차원이 다른 신앙생활을 해왔던 자예요. 예수님과 직접적으로 대면했습니다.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많은 기적을 봐왔던 베드로의 이 확신, 그 확신이 한 여인의 고자질에 그냥 와르르 무너졌다는 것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하물며 우리인들 이렇게 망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아니, 이보다 더 약한 고난에도 우리는요, 흔들리고 넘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원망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견고해질 수 있는 믿음의 비결은 배경이 아니라고. 우리의 두 눈과 두 귀로 직접 무엇을 보느냐, 듣느냐, 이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견고해질 수 있는 믿음의 비결, 그 해답은 바로 이 고백입니다. 한번 같이 따라서 고백해 보겠습니다. 주님만이 아십니다. 주님만이 아십니다. 주님만이 아십니다. 베드로가요, 넘어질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많은 사람들은 원했어요. 정말 간절히 원했어요. 하지만 택한 자들만 누릴 수 있었던 거, 정말 간절히 원했어요. 하지만 택한 자들만 누릴 수 있었던 예수님과의 동행, 기적 체험, 이런 것을 누림에도 불구하고 망가져버린 베드로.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내가 할 수 있습니다. 모든 신앙의 결단의 주체가 바로 나라는 거예요. 나. 다른 사람은 다 주를 떠나도 나는, 나는, 나는 주님을 결코 버리지 않겠습니다. 믿음의 주체가 나라는 거예요. 모든 것을 내가 판단하는 겁니다. 내가 결정시켰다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믿고 나갔던 베드로, 호언장담하며 자신을 믿고 나갔던 베드로, 겨우 여인의 고자질에 세 번씩이나 예수님을 모른다고 하고 저주까지 했다는 거예요. 그동안 예수님과 함께 다니면서 수제자라는 소리도 들었으니 어깨가 으쓱했겠죠. 기적은 예수님이 다 행하셨는데 옆에 있던 베드로에게도 영광이 흘러갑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높여주었겠죠. 환호하겠죠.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너희도 이와 같이 행하라. 능력의 주인공이신, 능력의 주인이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능력을 허락하셨기 때문에 제자들도 귀신을 쫓고 병도 고친 것뿐이거늘 마치 자신의 것인 양 착각했겠죠. 시간이 흐르고 베드로는 자신감이 넘쳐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은 다 주님을 떠날지라도 나는, 나는 주님을 결코 떠나지 않을 것입니다. 철저히 자기를 높였다는 거예요. 드러냈다는 거예요.
그래도 와닿지 않는다면 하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 정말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고 계시는 목사님이죠. 우리 담임 목사님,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고 계시는 훌륭하신 목사님이십니다. 그런 목사님 곁에 어느 날 전주 촌놈이 와서 사역자로 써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저예요, 저. 네. 그래서 이 훌륭하신 목사님과 제가 함께 전주 촌놈인 김환성이 함께 사역을 하게 됩니다. 동행을 해요. 목사님이 받으시는 대접, 김환성도 함께 누리게 됩니다. 목사님이 하시는 사역의 열매, 제가 함께 같이 거두게 됩니다. 그 현장에서 누리는 사역의 영광도 함께 보게 됩니다. 자, 여기서 만약요, 여기서 만약 제가 받는 대접, 이 사역의 영광들을 나니까, 나니까, 환성이니까 성도들이 나를 귀한 음식을 대접하는 거고, 나를 이렇게 높여주는 거고, 내가 대접받는 거고, 나니까, 환성이니까 사역의 열매들이 나타나는 거라고 떠벌리고 다닌다고 해보십시오. 여러분, 저를 어떻게 바라보실 거예요? 저를 어떻게 바라보실 거예요? 정말 가짠죠. <laughs> 어이가 없겠죠. 지금 이제 좀 와닿나요? 지금 표정이 확 바뀌시는데 이렇게까지 저를 망가뜨린 예화를 써야 좀 이해를 하십니까? <laughs> 만약 주제도 모르고 제가 그렇게 날뛴다면요, 저는 당장 이 교회에서 쫓겨날 거예요. 그것도 비참하고 추하게 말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김환성이라는 사역자는 평생토록 뒷담화의 이야기거리만 남게 될다는 거예요. 분수를 알라는 겁니다. 분수를 모르면 이렇게 교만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베드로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런데요, 그런 베드로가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요, 베드로답지 않은 그런 고백을 하게 돼요. 자, 다시 한 번만 같이 고백해 봅시다. 핵심입니다. 주님만이 아십니다. 주님만이 아십니다. 주님만이 아십니다. 예수님이 테스트하시죠? 테스트하십니다. 이 중에 그 누구보다 네가 날 사랑하니? 십오 절이에요. 베드로야, 이 중에 그 누구보다 네가 날 사랑하니? 네가? 네가 지금 테스트하고 계시는 거예요. 누구보다 네가 날 사랑하느냐? 이 주님의 물으심이에요. 예전 같았으면 베드로 이렇게 답했을 겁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더 내가 주님을 가장 많이 사랑합니다. 그런데 지금 무엇이 달라졌습니까? 베드로는 지금 무엇을 깨달았습니까? 바로 내가가 빠진 거예요. 내가.
이 주체가 나에서, 나에게서 주님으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과거에 내가 보였던 이 열정은 다 주님에게서 온 것이구나. 내가 수제자라는 타이틀을 얻게 된 것도 나의 열정이 아니라 다 주님에게서 온 은혜이구나. 내가 예수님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한 것도 주님에게서 온 것이구나. 내가 한 게 아니구나. 모든 것이 주님에게서 온 은혜이구나. 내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구나. 나는 그냥 비천하고 허물 많은 죄인이구나. 나를 믿고 가니 이렇게 비참한 결과를 맞이하였구나. 이제는 한마디의 물음에도 주님을 의지하고 답해야겠구나. 어떻게 보면요, 되게 사소한 질문이에요. 너 나 사랑하니? 지혜야, 너 나 사랑하니? 유림아, 너 나 사랑하니? 예, 사랑합니다. 답하는 거 이상하지 않아요. 누구나 이렇게 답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베드로는 달랐다는 거예요. 누구나 가볍게 그냥 답할 수 있는 이 물음에요, 주님만이 아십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만이 아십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이 아십니다. 이제 베드로는요, 자신을 믿지 않기로 했다는 겁니다. 이것이 베드로의 각성이에요. 이것이 베드로의 변화라는 겁니다. 티끌 하나라도 자신을 믿지 않겠다는 이 신앙 고백이라는 거예요. 모든 것은 주님이 하시니 주님께서 나를 이끌어 달라는 거예요. 견인 해가라는 거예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으니까 세 번 용서했다라는 단순한 스토리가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베드로가 이것을 깨달은 것에 대해 무척이나 기뻐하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드디어 믿음의 중심이 너에게서 나로 움직였구나. 이제야 안심하나. 나는 이제야 안심해. 이제 내가 너에게 내 양을 맡길게. 내 양을 먹여라. 오늘 말씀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양을 먹이라고 하는 거예요. 안심하니까. 믿음의 주체가, 그 모든 힘이, 능력이 완전하지 못한 죄인인 베드로가 아니라 이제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것을 깨달은 베드로, 이제 안심하고 맡긴다는 거예요. 이후로 베드로 어떻습니까? 아주 멋지게 사역을 감당해내죠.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고백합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내가 너에게 명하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오, 오, 할렐루야. 오, 대단하십니다. 베드로님 대단하십니다. 어찌 이를 기이 여기느냐? 이것은 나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이라. 예수님을 바라봐라. 베드로의 고백이에요.
나는 연약하다. 나는 한낱 죄인일 뿐이다. 오직 예수님의 은혜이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거라. 이 후반부에 매우 많이 나옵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을 때 나는 주님과 같지 아니하니 나를 거꾸로 돌려달라 요청했어요. 베드로는요, 순교하는 순간까지도 베드로는 주님 앞에 철저히 자신을 부인했어요. 내려놓았던 겸손한 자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모습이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는 완전합니다. 다들 아시는 찬양이죠. 주는 완전합니다. 이 찬양의 가사가요, 이 베드로의 스피릿이에요. 신앙 정신이에요. 이것을 깨달았던 베드로는요, 성령으로 충만하여 아주 멋진 사역을 펼쳐갔다는 거예요. 어디 베드로뿐만이겠습니까? 사도 바울도 이 신앙을 갖고 있었습니다. 아니, 성경에 나오는 뭐 여러 정말 유명한 인물들, 큰 인물들 모두가요, 다 이 믿음을, 이 스피릿을 가지고 있었기에 하나님께 붙들려 크게 쓰임 받았다는 거예요. 예, 나와주시고요. 우리 따라서 한번 고백해 보겠습니다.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우린 오늘을 힘겨워합니다. 주 뜻 이루며 살긴 부족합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오늘 하루 또 실수합니다. 주의 긍휼을 구하는 죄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만을 바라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한없는 주님의 은혜를 공급받고 살아가는 존재들입니다. 오직 주님의 은혜만을 누리며 살아가는 존재들이에요. 그래서 우리 입술에서는요, 오직 주님만이 높아져야 하며 주님만이 영광되게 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 입술에서요, 내 믿음의 중심에서 내가가 들어간 순간 우리는 망하는 거예요. 아무런 열매를 맺지 못한다는 겁니다. 이 베드로가 먼저 겪었던 시 실패의 경험, 그리고 이후에 멋지게 사역을 펼쳤던 각성된 베드로. 비결은 주는 완전합니다. 오직 주님만이 아십니다. 이 신앙 고백이 여러분의 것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이 시간 주는 완전합니다 찬양하시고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우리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